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삼성중공업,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일 점 구이 퍼센트가량 이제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육천구백 원입니다. 자, 삼성중공업도 제가 꾸준히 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. 아, 지금 이제 찾기가 안 되는데 오늘 또 유튜버 좀 이상해서 그런지 삼성중공업 여기서 또 있죠. 제가 일월 이십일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 뭐 꾸준히 리뷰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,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홀딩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지지라인을 형성했다고 해서 제 일 차 매수 포인트를 여기 또 이런 이제 레벨이죠. 또 말씀을 드리는 이제 부분이고, 좀 이제 계속적으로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월봉에 대한 트렌드가 확실하게 지금 이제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상승에 대한 그런 그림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런데 이런 이제 조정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좀 지루한데, 원래 삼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이 원래 그런 종목이에요. 이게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굉장히 이제 빠지면서 오랫동안 이제 진행이 되다가 결, 결국에 가격이 오르는 거는 일 주, 이 주만 이제 오르거든요. 그리고 또 굉장히 또 오랫동안 또, 어, 또 횡보를 하죠. 조정을 또 거치고 또 갑자기 또 오르고. 예, 삼성중공업은 그런 주식이에요. 그래서 조금 장기적으로 좀 봐주는 게 맞고, 일봉보다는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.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이십일 년도 좀 꾸준히 좀 들고 와주는 그런 전략을 수립을 해 주시는 게 맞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보는 또 그 본전 같은, 그 관점 같은 경우는 한 구천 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 구천 원대에서 또 차익 실현 이제 또 한번 해주고, 그리고 좀 나머지 또 잔량이 대해서 또 꾸준히 호-, 그 홀딩 해주면서 가격 빠지게 되면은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고, 그래서 중공업, 삼성중공업은 좀 이런 식으로 장기적인 트렌드를 좀 봐주시는 게 맞다라고, 어, 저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뭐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십일 년도 이제 시작이잖아요. 이제 일월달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 가고 있는 그런 이제 시점이고, 꾸준히 저는 이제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오늘 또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